많은 전문가들, 애널리스트들이 리플 ETF 관련된 기사를 굉장히 많이 남겼었는데요. 미국에서 서비스가 가능한 리플 ETF는 현 시점에선 불가능하다라는 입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율이아빠입니다. 오늘은 그레이스케일과 이 블랙록 비트코인 현물 ETF로 인해서 비트코인의 큰 상승이 왔다는 사실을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해외에서는 이미 상장되었던 리플의 ETF 관련된 내용입니다. 우선 스위스의 핀테크 업체는 리플 관련 ETF 서비스를 중단했고, 그 이유로는 미등록 증권 판매 혐의로 소송을 제기한 시점에서 위법 소지를 최소한으로 줄이기 위한 조치로 해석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결론적으로 쉽게 말해서 SEC와 소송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우선 상품을 중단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미국이 아니라 스위스라는 점이 우선 가격에 큰 영향을 주지 못했던 것 같은데요. 이 리플 ETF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이 모든 서비스는 미국에서 서비스를 할 수 있다라는 기준입니다. 파생상품 시장인 시카고 선물거래소, 이 CME 같은 파생상품 시장에 먼저 리플 선물이 상장되어야 한다. 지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ETF 승인이 나지 않는 대표적인 이유가 현물 시장과 선물 시장에 대한 시장 조작을 막을 수 없다, 관측할 수 없다, 이런 의견 때문에 ETF 승인이 미뤄지고 있는 건데요. 선물과 현물의 괴리가 없게끔 파생상품 시장에 먼저 리플 선물 같은 상품이 상장되어야 된다, 이런 의견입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는 많은 전문가들은 리플 ETF 승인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더리움은 CME의 선물까지 이미 상장되어 있는 그런 것을 근거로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리플 CEO가 21년 10월 달에 리플 ETF 출시 가능성 질문에 SEC를 그냥 비판해버리는 답변을 보여주었는데요. CEO 갈링하우스 또한 규제의 명확성이 우선인 것을 잘 알고 있다. 규제의 명확성이 정해지면은 그 규제대로 본인들은 지켜야 하는 가이드라인을 따라서 따라만 가면은 충분히 리플 ETF까지 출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규제의 명확성이 우선이라고 강조하는 모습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이어 리플도 ETF 출시할 가능성은 지금 ETF가 계속해서 상승의 키워드로, 상승 내러티브로 작용하는 만큼 많은 전문가들, 애널리스트들이 리플 ETF 관련된 기사를 굉장히 많이 남겼었는데요. 미국에서 서비스가 가능한 리플 ETF는 현 시점에선 불가능하다라는 입장입니다. 또한 리플이 $5 이 신고가를 갱신하기 위해서는 리플 ETF가 필요하다라는 의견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리플 ETF가 승인되기 위해서 해외 애널리스트들 그리고 기자들이 말하는 우선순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미국을 제외한 국가에선 이미 ETF가 출시된 이력이 있고요. 그것은 지금 유럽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거래하고 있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현물, 선물 ETF 모두 미국의 상품이 아니라면 가격에 큰 영향이 없다. 이 부분이 핵심이고요. 리플 ETF도 유럽이나 다른 국가가 아닌 미국에서 상품으로 나와야 리플의 가격이 엄청나게 크게 상승할 수 있다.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CME 같은 파생상품 시장에 선물이 먼저 상장되어야 되고 CME에 빠르게 상장하려면 SEC와의 소송에서 먼저 승소해야 됩니다. 유가증권으로 판결이 나버리면 앞으로도 ETF 관련된 문제에서 차질을 빚을 수 있다. 리플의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ETF가 승인된다면 승소 이후에 정말 빠르게 리플 현물 ETF까지 쉬지 않고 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SEC와의 소송은 리플랩스에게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는 분위기는 분명하고 아직은 시간 끌기로 인해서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과거에 승소했다면 단순히 유가증권이 아니라는 이유로 리플의 가격 상승을 기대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리플과 SEC 이 소송의 끝은 ETF를 포함한 다양한 방면으로 선택지가 많아졌기 때문에 리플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다양하게 발생할 수 있어서 2019년, 2021년에 승소하는 것보다 2023년, 2024년에 승소하는 게 훨씬 더 리플의 가치에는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리플의 승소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 이후에 리플의 가격 상승이 굉장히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리플 현물 ETF 출시 가능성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았는데, 지금은 살짝 김칫국을 마시는 느낌이고 우선 SEC와의 소송 먼저 해결된 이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빠르게 진행될 수 있으니 승소 결과에 따라서 리플 관련된 소식들 빠르게 정확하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